안녕하세요. 홀덤닥터 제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효율적인 블러프, 뻥카가 통하지 않는 상대라는 주제로 hand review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소재는 지인이 제삼자의 입장에서 바라본 hand history인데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 준비했습니다. 일, 이 블라인드 게임이고요. Preflop에 히어로는 컷오프 포지션에서 킹, 퀸, 다이아 suited을 받고 열다섯 개로 open raise 합니다. 버튼과 small이 각각 call을 해서 세 명이 flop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플레이어의 성향을 잠깐 말씀드리면 히어로는 테이블에서 어느 정도 respect을 받고 있으며 평소에 자신의 플레이에 굉장한 자신감을 가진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버튼에 위치한 플레이어는 calling station으로 top pair를 맞추면 어지간해서는 fold하지 않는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Flop이 이렇게 오픈이 되었고요. Small이 check하자 히어로는 서른 개로 combat을 합니다. 버튼이 call을 했고요. Small은 fold했습니다. 턴에서는 칠 다이아가 나왔고요. 히어로는 칠십 개로 double barrel을 이어갑니다. 역시나 버튼에서는 또 call을 했고요. River에서는 구 스페이드가 나왔는데 히어로가 백이십 개 올인을 합니다. 버튼은 잠시 고민하더니 들어간 게 있어서 못 죽겠다 하면서 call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히어로는 hand를 muck했다고 하는데요. 이 hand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lop으로 가보겠습니다. 우선 이 hand는 제 지인이 컷오프의 hand가 궁금해서 나중에 물어보고 어떤 hand인지 알아낸 것이며 그것을 기반으로 제작된 것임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어떻게 히어로의 hand를 알 수 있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Preflop에 히어로가 좋은 hand로 오픈을 했고요. 두 명이 call을 해서 flop을 보게 되었죠. Flop이 이렇게 나왔는데요. 앞에서 check하자 히어로는 combat을 했어요. 비록 flop을 miss했지만 에이스가 있다고 주장하며 combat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에 있던 calling station이 call을 했죠. Small은 fold 했고요. 턴에서는 칠 다이아가 나왔고 히어로가 이제 flush draw가 생겼어요. 사실 아무것도 없는 flop에서 combat했는데 상대가 call을 한다면 일반적으로 굉장히 암울한 상황이 됩니다. 그런데 턴에서 다이아 한 장이 더 나오면서 히어로의 hand가 발전한 좋은 상황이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히어로는 aggression을 이어갔고요. 버튼은 또 call을 했죠. 보통 이런 상황에서 aggression을 이렇게 이어가는 사람들도 있고 passive하게 체크하고 pot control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성향의 차이이며 어떤 것이 좋다 나쁘다는 설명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일반적으로 낮은 블라인드에서는 pot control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되며 높은 블라인드에서는 계속된 push를 통해 상대를 압박하는 것이 좋다고 보여집니다. 같은 상황인데 블라인드에 따라서 왜 이렇게 바뀌느냐고 하실 수 있겠지만 이 부분은 추후에 기회가 된다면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리버에서는 구 스페이드가 나오면서 flush를 made하는데 실패하고 히어로는 올인 bluff라는 초강수를 둡니다. 사실 히어로가 pot을 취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액션이 중수 이상의 플레이어였다면 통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버튼은 calling station입니다. 맞으면 못 죽어요. 거기다 들어간 게 있어서 못 죽겠다라는 멘트를 했다면 그전에도 이와 비슷한 상황에서 그런 멘트를 또 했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성향의 플레이어들한테 bluffing을 계속하는 것은 안 좋은 선택입니다. 이런 플레이어들은 flop에 사연이 없거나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flop에 사연이 없거나 안 맞으면 미련 없이 fold합니다. 하지만 draw라던가 top pair가 맞으면 계속해서 플레이하는 경향이 굉장히 높죠. 예를 들면 calling station이 요런 hand를 가지고 있었다고 한다면 flop에 에이스를 맞췄기 때문에 계속해서 플레이를 한다는 뜻이에요. 키커가 높고 낮은 거는 그들에게는 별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요런 hand를 가지고 flop을 완전히 미스했을 경우에는 그냥 미련 없이 fold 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포기는 빠르고 작은 희망에 미련을 갖는 타입인 겁니다. 히어로가 flop에 combat을 했고 calling station이 call을 했다면 턴에서 비록 flush draw가 생겼지만 힘으로 밀어내기보다는 pot control 하는 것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물론 힘으로 push해서 fold를 시킬 수도 있겠죠. 하지만 fold하지 않는다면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으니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대처해야 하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보여지는 spot입니다. 만약 river에 다이아가 이렇게 한 장 더 나온다면 큰 pot을 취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pot을 취하기 위해서 지금처럼 올인을 해야 되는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게 되기 때문이죠. 만약 flop이 이 오 클럽 대신에 오 스페이드였어요. 그리고 river에 보시는 것처럼 한 장의 스페이드가 더 나온 후에 올인 push를 했다면 flop에 스페이드가 두 장이었기 때문에 river에 나온 스페이드가 flush를 made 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flush를 무서워하는 플레이어일 경우에는 그 사이즈에 따라 fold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hand history는 특별히 위협이 될 만한 상황, 즉 불편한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다만 히어로가 자신있게 베팅을 계속하니까 버튼에서 기세에 눌려 고민이 되었을 뿐이겠죠. Aggressor를 상대하는 것은 굉장히 불편하고 힘든 일입니다. 특히나 그 상대가 maniac이라면 더더욱 그렇겠죠. Reading이 되지 않기 때문에 강한 hand를 들고서도 너무 강한 액션에 조심스러운 태도를 취하게 됩니다. 하지만 calling station은 상대의 hand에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Top pair를 맞췄다면 키커 같은 것에 크게 연연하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심지어는 상대가 좋은 hand를 들고 있을 것을 알고서 bad beat을 선사하기 위해 계속해서 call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확률에 입각해서 내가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 승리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 또 포커를 조금 알기 시작한 사람 입장에서는 calling station의 이런 플레이와 마인드를 이해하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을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들은 그들만의 feel 포커를 하는 겁니다. 이번 hand는 내가 이런 액션을 주면 여기서는 fold 하겠지 라는 생각으로 calling station을 상대하다가 큰 코 다친 전형적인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다양한 플레이어를 상대하겠지만 calling station과의 플레이에서 이 영상이 기억에 남는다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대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번 hand 리뷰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